안녕하세요. 포마수학부의 강창성입니다. 자, 뚜둥 드디어 쎈수학 1등급 N회독 학습에 관련된 6주 완성 프로그램을 이제 완성시켰으니까 거듭 당부하지만 어떻게, 쎈수학 6주 동안에 본인이 공부했던 과목이 1회독이 끝났다 라고 한다면 꼭 1회독은 반드시 제일 중요해. 그 과정이 끝내놓고서요. 그 다음에 뭐 하는 거야? 자체적으로 이제 2회독, 3회독, V쌤 1등급 학습법처럼 계속 그 내용대로 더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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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독을 돌려나가길 바란다. 그렇죠? 그래서 완벽하게 본인 스스로 만족할 때까지 센 테스트로 치면 평균 몇 점? 95점 이상. 여기까지 센을 계속 회독해주면 되겠다. 그렇죠? 자, 오늘 V쌤이 이번 촬영을 하는 이유는요. 이제 예고했던 대로 뭐가 시작되는 거야? 수학 유형 킬러. V쌤이 정말로 하고 싶었던 강의, 수학 유형 킬러를 시작할까 해. 자, 그래서 전반적으로 여러분들 그 수학 등급이요, 실력 차이가 천차만별일 거 아니야. 그 다음에 학년도 다 다르겠지, 그치? 그런데 V쌤이 이제 이번 시간에 뭐예요? 예, 우리 포마스쿨에 관련된 수학, 포마 수학에 관련된 일정 로드맵 1등급 이렇게 했다. 그 다음에 센 수학을 넘어서는 더 어려운 문제와 더 고급 수학, 그 다음에 수학 1등급까지도 수유키를 통해서 이렇게 정복하면 된다는 그러한 로드맵 자체를 한번 보여줄까 해. 따라와봐. 자, 일단 수학 등급이 있는데요. 일단 1등급, 2등급, 3, 4, 5등급 이하 생략할게. 그쵸? 생략. 퍼센트는 다 알고 있죠? 1등급은 4% 이내, 2등급은 11%요. 3등급이 23%, 4등급이 40%요. 5등급은 사실 60%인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사실은 뭐 누가 누가 더 잘 찍나 이런 경쟁하는 시대죠. 그쵸? <laughs> 흔히 말하는 수포자 영역, 수포자 영역, 그쵸? 수포자 영역. 그리고 여러분들이 4%라고 얘기하는데 V쌤이 늘 얘기하는 거지만 항상 보면은요, 이게 100명 중에서는 4등이 내지만은 맞지? 그런데 좀 안타깝게도 수학 과목 같은 경우에는요, 보통 이 정도 선 절반 이하의 학생들은요, 사실상 뭐 원치 않지만요, 우리 포마가 포기하지 만데 무슨 상태야? 포기 상태라고. <laughs> 아, 안타깝다, 젠장. 포기 상태에 있는 학생들이 지금 이 강의를 들을 수도 있는데 포마가 뭐라고요? 포기하지 마가 포마스쿨. 됐어요? V쌤 이름 줬어. 그래서 포기했던 학생들까지도, 또는요, 이 정도 언저리 있는 학생들까지도, 아무리 노력해도 1등급이 잘 안 되는 학생들까지도 오늘 강의를 잘 듣고 이제 남은 여정에, 그 1등급 향한 여정의 커리큘럼, 로드맵을요, 잘 좀 기획해 보길 바란다 이거야. 그쵸? 자, 일단 첫 번째가요, 빰빰, 중학수학 총정리죠. 중학수학 총정리.
공부법은 선생님 오늘도 얘기해주고 있지만은요, 사실은 어떻게 맞는 대로 해가지고 하란 얘기고, 사실 뭐 이렇게 공부법에 매몰되거나 무슨 공부 잘하는 방법이 있대, 서울대 간 학생들 선배들이 이렇게 하면 된대, 저렇게 하면 된대, 너무 현혹되지 마세요. 선생님이 공부에 대한 동기부여는 중요하다고 생각해. 아, 내가 공부를 하겠다는 동기부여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좋은 대학을 가겠다는 욕심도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그런 의지도 중요해. 왜? 실천하겠다는 의지가 굳건히 바탕이 돼야지만이 몸뚱아리가 움직이거든. 그리고 이게 쉽지도 않죠. 쉬우면 다 누구나 저 4% 안에 들어가게. 하지만 이제 당부할 건 V쌤이 뭘 당부하고 싶어요? 예, 일단 욕심을 마음껏 부리세요. 그 다음에요, 의지를 다지세요. 그리고 반드시 실천하세요. 공부에 왕도는 없지만 한 가지 답은 선생님이 알아. 공부에 한 가지 정답 뭐예요? 어떤 사람이든 간에 일단은 그 원하는 희망대학의 학과를 들어간 사람들은요, 자기가 그 대학을 가기 위한 무수히 많은 노력과 실천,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방식대로의 학습, 이런 걸 이미 이뤄낸 사람들이야. 그런 사람들이 무슨 코드나 나발이를 모아가지고서 그걸 왜 나한테 적용시켜? 그거는 그 학생들 거거든요. 나는 내 인생이 있고 여러분도 여러분들의 인생이 있고, 나는 내 공부법이 있었고 V쌤 공부법이 있었죠. 그쵸? 여러분들도 공부하다 보면 이제 여러분의 공부법이 생겨요. 나한테 맞는 최고의 공부법은 뭡니까? 예, V쌤이 늘 강조하죠. 공부법은요, 예, 사람 사람마다 다 달라. 다 달라. 한 가지는 있죠. 뭡니까? 예, 부단히 열심히 끊임없이 노력하고 도전한다. 포기하지 않고. 이거는 확실한데. 근데 뭡니까? 예, 뜻하는 바를 이루려면요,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은 뭐가 생긴다고? 예, 나만의 공부법이 생긴다고. 달인은, 생활의 달인은 그냥 되는 게 아니야. 어떻게 해요? 거기에 몰두하고 매몰했고 내가 그만큼, 예, 반복해서 실천하는 과정에서요, 그 자기의 재능과 그 다음에 그러한 일들이 매칭이 되면서, 예, 어떻게 해요? 남들보다 더 뛰어난 달인의 능력을 갖게 되는 것 뿐이지, 그치? 자, 수학의 달인이 한번 되어볼까? 중학수학 총정리. 아, 선생님, 저 중학수학 총정리요. 예. 일단 커리큘럼이니까 선생님이요, 중학수학 총정리에서 1학기 과정이요, 중1, 2, 3 1학기 과정을 총정리로 1권, 2권, 3권, 중학수학 총정리 1권, 2권, 3권으로요. 일단은, 예, 다 강의해놓고 다 예쁘게 책을 만들어 놨어. 자, 이거를 봐야 할 학생들을 얘기합니다. 일단 저 밑에 있는 학생들이요, 예, 중학교 때 수학 안 하고 나 수포자인 학생들, 예, 일단 수능 잘 보고 싶다면요, 이거부터 하세요. 선생님, 저는요 여기 언저리에 있는데 이 언저리에 있는데 근데 중학교 때 좀 놀았었어요. 그런 학생들도요, 이거를 반드시 하세요.
중수총 반드시 하세요. 선생님 저거 언제 다 하죠? 3년치 거. 아, 3년치는 아니죠. 정확히 말하면은요, 1년 반치죠. 이거 근데 이렇게 할 수 있다고 선생님이 재생이건 뭐건 그냥 시키는 게 아니라 다 시켜봤잖아. 시켜봤잖아. 어느 정도 수학 기본이 되어 있는 학생들은요, 본인이 열심히 한다면 2 내지 3주 동안에 충분히 2주 이내에 끝낸 학생도 있습니다. 2주 이내에 그냥 한번 점검하는 거야. 중학수학에 있었던 어떠한 기본적인 학습 내용이나 용어들을요. 그 다음에요, 한 3주까지 충분히 끝나요. 일주일에 한 권씩 팍팍팍 끝납니다. 팍 끝나. 응? 수화식, 방정식과 부등식, 함수까지 팍팍팍. 내가 정말 수학을 정말 약해 중학교 때부터 너무나 놀았어 했던 학생들도요, 열심히 하면 적어도 4주 이내에는요, 예, 뭘 끝낼 수 있다고요? 일단 중수총을 한번 정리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중수총. 누구 이하요? 예, 여기 기초가 안 된 학생들은 중학수학 총정리. 밑에 댓글란에요. 선생님이 중수총 링크 다 걸어놨잖아. 그쵸? 책 3권 구입해가지고서 빠르게 마스터하세요. 다음 단계. 아, 선생님의 수학 1등급 로드맵은요, 되게 단순하단다. 원래 뭐 복잡할 게 없어. 어? 단순해. 자, 쎈수학. 선생님이 쎈수학 6주 완성 과정 프로젝트 얘기했던 것처럼요, 고등수학 상하가 있죠. 고등수학 상하. 이거는 뭐 내신 대비할 땐 당연히 해야 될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수능을 준비했는데 만약에 또 고등수학 상하가 중학교 때 것처럼 잘 안 돼 있어. 안 돼 있는 학생들이라면 이제 수능을 봐야 돼. 근데 이걸 안 하고 넘어갈 수는 없나요? 안 하고 넘어가도 되지. 근데 여전히 점수는 안 오릅니다. 그래서 어떻게 처리할까? 이렇게 처리할까? 빠라빠빠바. 여기 노란색, 노란색 여기요. 그쵸? 여기까지는요. 수능을 치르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꼭 해야 할 내용들이야. 그러니까 중학교 때 2학기 과정이 2학기 과정이 도형이거든. 이 2학기 과정 도형은요, 선생님이 X를 쳐줬게 일단. 왜? 여기서 다 하고 싶으면 다 할 필요가 없는 게 이제 수능 준비하면서 맨날 나오는 것들이 있거든. 그쵸? 원, 비례, 그 다음에 닮음, 뭐 이런 거, 그쵸? 뭐 기타 등등, 뭐 삼각형, 맨날 나오는 것들은 이제 공부하면서 추가적으로 그때그때 또, 예, 선생님이 강해준 걸로 따라오면 돼요. 근데 1학기 과정 이게 안 돼 있다면 일단은 문제고, 이 문제가 어디까지요? 고등수학 상까지 그대로 이어지죠. 아는 학생들 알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또 퍼펙트하면 좋은데 만약에 내가 조금 더 지금 시간이 별로 없는 학생이다라면은요, 적어도 쎈수학 그래도 A단계, B단계까지, 그리고 늘 말하지만 이론 강의까지는 일단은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어야 돼. 별표빵, 별표빵. 어디까지요? 이론까지요. 특히나 이제 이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문제 풀다 보면 이제 수유킬 갈 건데 가가지고서 아니 킬러 문제 푸는데 여기 있던 함수에 뭐 역함수라든가 합성함수라든가 절대값 함수라든가, 그쵸? 그런 것들이 계속 등장하잖아. 그러니까 기본이 안 돼 있다면 나중에 돌아갈 수도 없는 거야.
돌아갈 수도 없는 거야. 그 다음에 매우 매우 중요한 2차 함수와 방정식 부등식의 관계 등등 꼭 해야 할 내용들이 담겨져 있으니 여기까지는요, 기본적인 것까지는 늘 끝낸 상태에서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이제 쎈수학 다 있잖아요. 수1, 수2. 이게 이제 수능에서는요, 가장 뭐예요? 예. 기본이자 공통과목이죠. 공통과목. 공통. 네, 맞습니다. 공통과목. 그쵸? 아, 내신 공부하는 학생들 고등학교 2학년 과정인데 보통, 그쵸? 고2 과정에서요, 수능에도 나오고 수능 공통과정이도 하기 때문에 수능 공통과목이니까 어떻게 뽕을 뽑으세요. 그러니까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이 이제 2학년 넘어가는 시점에 와 있다라 한다면은요, 이제 이때부터는 의지가 좀 달라져야 돼. 왜? 어차피 고2 때의 내신 과목이죠. 필수 과목이고, 그 다음에 뭡니까? 공통 과목이자. 수능에서요, 늘 말하지만 여기 있던 22문제 출제되는 것만 다 맞아도 수학 1등급이 보장이 됩니다. 수학 1등급은 여기 있던 22문제만 다 맞아도 보장돼. 정말이에요. 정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22문제를 어떻게 다 맞을 것인가에 관련된 이야기인데, 쎈수학 가지고 지금 형태에서 다 맞는다는 건 이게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 됐어요. 그렇죠? 그리고 1등급도 지금 만만치 않게끔 작년부터 수능이 바뀌어가지고 이제 쌤만 가지고서요 1등급 쉽지 않고요, 2등급도 쉽지 않은 형태로 지금 문제가 출제되고 있어요. 이게 그냥 수능 자체가 이런 거지. 예전에는 킬러 문제를 극악스럽게 어렵게 몇 개 낸단 말이야. 내봤자 5문제 이내였었거든. 나머지는요, 쌤만 공부해도요, 쌤 선생님이 했던 쌤 N에도 공부하면은요 다 맞는 수준이니까 정말 열심히 쌤만 끝냈어도 80점 이상이 나온다고 나왔었어요. 그쵸? 근데 지금은 어때요? 예, 약간은 이 극악스러웠던 문제들이 덜 극악스러워지고, 킬러 문제들이, 그 다음에 준킬러라고 하지, 이거보다는 조금 덜 어렵지만 그래도 쌤보다는 어려운 문제가 이만큼 늘어났단다. 이만큼 늘어났어. 그래서 하여튼 그래도 그러면 쌤 하지 말고 바로 수유킬 하면 안 돼요? V쌤? 아니야. 일단은 아니야. 수학은요, 딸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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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계를 밟아와야 돼. 그래서 여기 있던 1단계가 지금 수학, 중학수학 총정리하고 여기까지 선생님 1단계 끊을게. 중학수학 총정리 중1, 2, 3 어디까지요? 고1 과정까지가 1단계입니다. 1단계. 여기까지 뿌리가 흔들리면은요, 이하 공부해봤자 수학은요, 절대로, 예, 3까지 뭐 2, 1은 바라볼 수도 없고요. 3 나오면 다행이야. 그쵸? 3 나오면 다행이고, 대부분 다 수학을 공부해도 진도가 안 나가고 어려운 상황에 처하니까, 안 된 학생들은요, 이거 4주 이내, 이거 맘만 먹으면요, 6주, 6주, 얼마입니까? 한 석 달이면 되죠. 아, 그것도 안 하고서 지금까지 안 했던 걸 보상받으러 하지 말라고. 일단 돌려야 돼. 돌려놓고서 그 다음에 기본을 가지고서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수능 기출 가기 전에 수완수투 공통 과목인 이거를 끝내야 된다고. 이거는요, 1회독 6주 6주, 뭐 3회독 이상이요.
워낙 중요하기도 하고요. 별표 5개 날릴까? 예. 수능에서는요, 이놈이 뭐 대장들이죠. 그쵸? 대장 과목들 1, 2. 선택 과목 확통. 다음에 미적, 기하가 있는데, V쌤이 문이과 할 거 없이요. 이거는요, 웬만하면 다 하라고 얘기했고, 이과생도 웬만하면 하세요. 선택하셔서 공부하세요. 선택을 이런 거나 이런 걸 하더라도, 어? 다음에 문과생은 당연히 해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미적 기하 중에 하나 선택해서요, 때리면 되겠죠. 그쵸? 뭐 어쨌든 자, 여기까지는 이제 선생님이 쎈수학 프로젝트로 마무리가 졌다고 생각하고, 지금 그 개정 수학 중에 업로드된 것 중에 만약에 아직 업로드가 안 된 문제가 있을 거야. 근데 요구하 뭐 내가 지금 그 문제가 필요해, 잘 모르겠어 하는 학생들이요, 구멍 낸 데가 있다면은요, 그냥 바로 댓글 달아주세요. 그냥 바로 선생님이 또 찍어서 업로드 해줄게. 자, 요 다음 단계 이제 드등 드등 드디어 이제 3단계죠. 여기까지가 2단계. 2단계. 여기까지만 충실히 N해독을 이행해도요, 선생님 볼 때 이제 3등급 이내는 들어. 3등급 이내는 들어. 3등급 이내 들었었는데 더 2등급, 1등급 가고 싶다. 응? 이제 마지막 V쌤의 커리큘럼 뭡니까? 수유킬입니다. 수유킬. 수학 유형 킬러고, 수능에는요, 나오는 문제만 나와. 수능에는 나오는 문제만 나와, 진짜. 그래요? 그럼 나오는 문제가 나오는데, 그 일단 첫 번째 보니까 뭐가 나오는지를 잘 모르죠. <laughs> 뭐가 나오는지, 어떤 단원에서 뭐가 나오는지 잘 몰라. 근데 그거는 V쌤과 같이 수유키를 공부하다 보면은요, 예, 알게 될 거예요. 그쵸? 아, 오케이. 수유키를 공부하다 보면은 이제 good. 뭐가 나오는지는 알게 돼. 자연스럽게 알게 돼. 그 다음에 이제 나온 걸 맞아야 될 거 아니야. 그쵸? 맞기 위해서는요, 열심히 또, 우리가 집중해서 몰입해가지고 그 해당하는 단원의 그 유형의 문제를요, 부숴 먹어야 돼. 부셔 먹어야 돼. 그쵸? 왜? 애매하게 여러 개 다 알아서 다 틀리느니 나올 것 중에서 아예 그 유형은 내가 이건 무조건 맞아 라는 것들을요, 그 영역을 하나씩 넓혀 나가는 거야. 그래서 자, 수유키는 V쌤이요, 최근 수능 평가원 모의고사 문제들을요 다 구분합니다. A, B, C, D, F, G, H, I, J, K, L, M, N, O, P까지 할까요? 좋아요. 얘가 뭐냐면요, 수학 1입니다. 얘가 수학 2예요. 그 다음에 얘가 확률과 통계. 그 다음에 얘가 미적분. 얘가 기하 선택 과목이죠. 그쵸? 언급했던 것처럼 여기 있던 것들은요, 예, 당연히 매우 매우 중요한 공통이고요. 단원 한번 읊어볼까? 예, 뭐야, 떠들어. 여기까지는 쭉쭉 나와야 돼. 뭡니까? 예, 지수와 로그. 다음에 삼각함수, 수열, 수학2, 뭐야, 예, 함수의 극한, 다항함수의 미분, 적분. 중요한 6개 단원. 이것만 씹어먹어도 22문제 퍼펙트.
수학 1등급 보장. 선택 과목입니다. 확률과 통계, 순열조합, 그쵸? 조합과 이항정리, 얘는 확률, 통계. 미적분이죠. 뭡니까? 얘는요, 수열의 극한, 다음에 초월함수의 극한과 미분, 다음에 미분법, 적분법. 기하는요, 예, 얘는 2차 곡선이죠. 2차 곡선, 그 다음에 평면 벡터, 그 다음에 공간 도형, 공간좌표, 공간도형. 여기까지 1달러. 그래서 일단 저렇게 구분한 상태에서요, 각 단원별로 V쌤이요, 또 문항을요, A, B, C, D, 쭈쭈쭈 이렇게 나가면서요, K까지요, 이렇게 구분할 거야. 보통 보면은 이제 각 단원에 나오는 수능이나 기출문제를 보면은요, A, B 계산이나 간단한 문제들이 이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간단한 것들. 아, 이제 좀 애매해지네. 좀 어려워지는 그런 유형들도 있을 거예요. 그쵸? 그리고 K는 뭐냐면, K는 여기 있던 센이나 기본 교과 과정에서 공부했던 것들로 충분치 않아서 우리가 낯설게 여기거나 아니면요, 아, 핵심적인 내용은 들어가 있지만은 기존 내신 문제하고는 약간 좀 차별성이 있는, 물론 K 킬러 문제도 포함이 됩니다. 이런 것들을 정복해야겠죠. A, B까지는요, 저기 있던 쌤만 잘 돼 있다면 당연히 그냥 맞는 거야. 거저 주는 것들이 다 있어, 단원마다. 얄롱얄롱얄롱 받아 먹으면 되겠고. 이제 문제는 본격적으로 어디서 출발하는 겁니까? 아, C, D부터 출발하겠죠. 이런 유형들이, 뭐, 유형 많이 나누지도 않습니다. V7, 그렇죠? 그리고 다 어떤 유형인지 제목을 달아줄 것이고, 나눠준 유형에 이런 것들을 뚜까 패는 거야, 그냥. 야, 어떻게. 예를 들어서, 최근에 이제 선생님이 찍기 시작한 A, C, 뭐야, 이게. 지수와 로그의 네, 그래프에 관련된 응용 문제들이에요. 그쵸? 문항번호가 보통 21번, 뭐 14번, 13번, 10번, 뭐 이렇게 준킬러 정도에 주로 위치하고요. 킬러는 아니더라도. 의외로 학생들이요, 오답률이 있어서, 예, 내가 맞아야 할 문제인데 틀렸다라는 학생들이, 예, 빈번하게 나오는. 그러면요, 나오는 거 알았으면 알았어, 이제. 일단 A, C 유형을 어떻게 해요? 예, 어떻게 해요? 이렇게 말하면 좀 그런가? 선생님인데, 예. 뽕을 뽑는 거죠. <laughs> 뽕을 뽑는 거야, 젠장. 몇 문제요? 예. 30문제, 50문제, 100문제, 뽕을 뽑는 겁니다. 계속 제공돼요. 어디에서요? 예, 수유킬, V7 수유킬 강좌에서. 그쵸? 나랑 같이 뽕 뽑자고. 예, D요, K요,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죠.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겠는데, 어떻게, 여기 있던 쎈수학, 에네독 학습과 여기 있던 이제 제공되는 수유킬 과목들을 같이 병행해서 학습해 나가면요, 뭐가 열린다? 빰빰. 예, 여기 있던 수학 1등급 4%의 문이 열릴 것이다. 근데 아무나 못 가요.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선생님은 절대로 거짓말하지 않아. 무슨 코드 그런 거 없어요. 그쵸? 그냥 열심히 하는 겁니다. 단 근데, 간 학생들은요, 일단 단단하게 마음 먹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이 말했던 방법이요. 아, 이제 최고야, 최선이야라는 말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건 확실해요. 뭡니까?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겠다는 의지만 있다면, 여러분들이 여기 있던, 여기 있던, 여기 있던 어느 위치에 있든 간에 주어진 단계에서 일단 딱 내가 잡아내야 돼. 선생님 저는요 여기서부터 출발하고 있는데요. 여기까지는 잘 돼 있어요. 정말로. 근데 여기서부터 좀 안 했어요. 그러면 정말 뭐 최선인 거지, 그치? 이제부터 잘하면 되는 거잖아. 이제부터. 선생님 저는요 여기서부터 구멍이 나 있는데요. 어찌어찌 흘러가지고 지금 여기 고등학교 2학년에 와 있어요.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다시 돌아가서요. 빠른 시간 내로 다가오는 겨울방학도 좋고 좋아요. 근데 선행하지 마. 해야 돼요. 반드시 해야 됩니다. 반드시 해야 되고 선생님이 쎈수학 여기까지는 다 오픈시켜놨죠? 이론 강의까지는. 거기서 FM 이론 노트요. 이론 강의 노트. 여기에다가요. 백지 시험을 썼더라도, 백지 시험 쓰더라도 이제 빰빰 빰빰 기본. 그 다음에 뭡니까? 매우 중요한 이거는 말할 것도 없죠. 백지 시험, 수학1, 수학2. 그 다음에 세 개의 과목 중에서 선택 과목 하나 정도쯤은 백지 시험 내가 안 보고도요 해당한 단원에 어떤 이론이 있는가를 다 써낼 수 있어야 돼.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쌤의 회독을 하면은 맞았던 문제 다시 안 풀고 회독하면 어떻게 점점 시간이 줄어들 거 아니야. 줄어들면서 어떻게 해야 돼? 더 빠르게 회독이 가능해지겠죠. 이와 더불어서 이제 한 발짝 더 나가서 여기까지는 그냥 아유 귀여워. 선생님이 아마 쇼츠 영상으로 제공해 줄 거야. 간단히 풀린 것들은요 쇼츠로. 그 다음에 V쌤 이제 자세한 수유킬 해설 강의와 더불어서요. 여러분들이 틀릴 수 있는 만한 문제, 그리고 너무나 누구나 다 어려워하는 문제, 이런 것까지도 이제 반복해가지고 학습해가지고 잡아낸다면 어디가 열린다? 수학 1등급의 문이 열린다. 절대로 만만한 과정이 아니지. 간단하게 세 단계지만, 그렇지만 욕심이 있고요, 의지가 있고 하겠다는 뜻이 있는 사람들은요, 네, 분명히 문이 열려왔고 여러 선배들이 일단 그 길을 걸었고, 그쵸? 포와 함께. 그 다음에 V쌤이 지켜본 바로는 아무나 할 수는 없어. 하지만 9등급부터 1등급 찍은 선배도 있어요. 그쵸? 1년 3개월 만에. 그것도 이과 수학을. 놀랍죠. 그쵸? 성적 향상은 내가 잘해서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는 만큼 오르게 되어 있단다. 단 근데 건너뛸 생각을 하지 말어. 안 돼 있는데 나 이거부터 할 거야. 아니 기출만 풀어서 뭐 할 건데. 어차피 여기서 더 설명 들어봤자 예, 이해가 안 될걸. 되더라도 되는 척 해봤자 예, 나중에 문제 나면 못 풀걸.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당연히 이거 먼저 해야죠. 이거 하는데도 이해가 잘 안 될 게 있어. 당연히 안 되죠. 시단계도 안 풀리죠. 왜요? 이런 게 펑크나 있고 이런 게 펑크나 있으니까. 그러면 이걸 다 퍼펙트하게 100점, 100점, 100점 다 하시면 제일 좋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님이요, 이렇게 얘기해 줄게. 수능을 준비하고 있다면요, 적어도 이 노란색 단계는 누구한테 밀릴 정도가 아닌 이론 정도의 정리는 깔끔히 돼 있어야 돼. 이론 정도의 정리는 깔끔히 돼 있어야 돼. 그래야지만이요, 여기서 나오는 문제들에 대한 이러이러한 유형들의 문제들을요, V쌤이 강의할 때 알아먹을 수가 있거든. 됐어요? 자, 나름대로 선생님이요, 1부터 9등급까지요, 누구나 와서 공부에 상관없는 전체 커리큘럼을 다 설명했어. 그리고 이제 V쌤이 가고자 하는 길은 중학수학 충분히 끝났고, 쎈수학 끝났고, 이제 조금 남았긴 했지만 끝났고, 이제 수유킬로 넘어가려고 해. 그래서 수유킬 강의에 여러분들 많은 또 학업 열심히 공부해서요, V쌤과 같이 어떤 수학 등급의 상승, 놀라운 수학 등급의 상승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또 여기서 여기까지를 이룬 학생들이 보다 많아졌으면 좋겠다. 됐지? 열심히 함께 우리 수학 1등급을 향해서 정진해 나가는 거야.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